자, 삼각형의 넓이 중에서 사선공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. 어, 보통 우리 삼각형 넓이 중에서 세 꼭지점 할 때 어, 넓이를 구하게 되면은 보통 이렇게 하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세 꼭지점에 이 점을 하나 알고 있다 그러면은 뭐, 아, 요 세 꼭지점 알고 있는 거지 참. 그러면은 어, 이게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잖아요, 그죠? 직선의 방정식을 세운 다음에 이 점에서 이 직선에다가 수직을 내린 다음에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어, 그렇게 해서 이 넓이를 구하잖아요. 그러지 말고, 자, 그래, 그 두 가지로 나눠서 할 건데, 하나는 이렇게 원점과 함께 나머지 두 점이 있을 경우, 자, 물론 여기서는 삼각형이니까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틀리겠죠, 그죠? 당연히 어, 틀리고, 그럴 때는 보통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요 좀 요렇게 공식 정리를 했는데, 요렇게 사용하기보다는 저, 좀 알아보기 힘들니까 나중에 증명하면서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이렇게 곱해갖고, 자, 곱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빼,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구합니다. 자, 이것을 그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리 이제 삼각형 그 넓이 구하는 거 익히 알고 있는 거 똑같습니다. 어, 자, 이 삼각형 중 이 그림 그래프가 그려져 있고, 그 점이 이렇게 세 개가 주어져 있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여기 하나는 처음 우리가 증명할 거는 여기 원점이 끼어 있는 거죠. 자, 이럴 때 맨 먼저 어, 에이에이치의 직선의 방정식을, 어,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이죠. 참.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, 세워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우리 이거는 요 엑스 원, 와이 원 위주로 할게요. 자, 이걸 하게 되면은 y 마이너스 와이 원은, 자, 그 다음에 x의 증가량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엑스 원. 당연히 이때는 틀리겠죠, 그죠? 그리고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야 될 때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을 어, 양변에 곱할게요. 곱하게 되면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전개를 할게요. 전개를 할 때 하고 난 다음에 자, x하고 y에 관해서 모을게요. 일단 전개를 하게 되면 y, 엑스 투 마이너스 y, 엑스 원. 자, 이렇게 먼저 곱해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와이 원, 엑스 투 어, 플러스 와이 원, 엑스 원는, 자, 이렇게 먼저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엑스 와이 투 마이너스 엑스 와이 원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어, 플러스 엑스 원 와이 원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제거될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봅시다. 어, 와이 원 엑스 투, 와이 원 엑스 투 그런 거 없죠? 이거 엑스 원 와이 원, 엑스 원 와이 투 뭐 없네, 그죠? 일단은 모아서 생각합시다. 좀 헷갈리니까, 그죠? 자, 이거 x 보이죠? x, 그죠? 그리고 x 이렇게 먼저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, 자, 이렇게 한번 모아놓고, 그 다음에 y, y는 이걸로 여기 있죠, 그죠? 플러스 y 하면은 플러스 y 하면 안 되겠죠? 어, 이쪽으로 넘겼다 생각하세요. 그죠? 어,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되겠죠, 그죠? 마이너스 어, 하고 그 다음에 와이 투 마이너스, 아, 엑스 투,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엑스 원 와이 원, 엑스 원 와이, 아, 엑스 원 와이 원이 사라지네. 그죠? 사라지죠? 어, 똑같은 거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으로 또 넘깁시다. 그러면은 넘기면은 여기 있는 거 적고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플러스 x 먼저 적어볼까요? 엑스 투 와이 원 플러스 되죠. 엑스 투 와이 원 이렇게 되죠. 그죠? 는 영이 되죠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쫙 적어볼게요. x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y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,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한번 묶을게요. 이거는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원는 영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됐습니까? 어, 그렇게 해서 어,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어요. 에이비 드디어 구했습니다. 좀 힘들죠, 그죠? 자, 이렇게만 구해놓으면은 앞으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는 직선 구하고 이런 게 뭐 그냥 기계적으로 뭐 구하다시피 할 거예요. 이렇게 정리까지 하고 나면은. 그 다음에 이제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. 그죠? 높이, 우리 이거. 높이, 오에이치. 자, 오에이치는, 자, 어, 요거 원점하고, 그죠? 이 직선과의 거리니까. 자, 요거 있죠. 요거, 요거 제곱, 요거 제곱이잖아요. 그죠? 루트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더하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이 되죠. 그죠? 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쭉 적어서 영 콤마 영 하고 오니까 일이 되죠? 일이 되고 요거만 적으면 되죠. 영, 영 다 되니까 앞에는. 그 다음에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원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됐죠? 이 길이 구한 겁니다. 음. 그랬죠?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이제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? 그죠? 어, 넓이를 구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좀 올릴까요? 이분의 일 곱하기, 그죠? 어, 드디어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, 에이비 곱하기 오에이치잖아요. 그죠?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의 길이도 구해야 되네. 그죠? 우리 에이비 길이, 길이 안 구했죠? 음. 에이비 길이 구합시다. 이래. 옆에다가 루트, 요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두 점 사이 거리 음, 제곱 됐죠? 어, 딱 접색 구하면 되죠. 그죠? 그럼 여기다가 적고, 그 다음에 어, 곱하기 오에이치 루트 와이 투 와이 원 제곱 더하기 엑스 투 제곱 됐죠? 어, 그리 되고, 그 다음에 어, 같죠? 쫙 이렇게. 그래서 최종 남은 게 뭡니까? 이분의 일. 자, 이렇게 되죠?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원 이렇게 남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한다고요. 이렇게 하면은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구해라는 소리예요. 이분의 일. 자, 이거와 똑같이. 자, 엑스 원 좌표값을 와이 원 좌표값 적고, 그 다음 거 엑스 투 와이 투 좌표값 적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곱해갖고, 어, 이런 식으로 곱해갖고, 이런 식으로 곱한 걸 빼주는 겁니다. 됐죠? 이런 식으로 곱한 게 엑스 원 와이 투잖아요. 그죠? 빼기 이런 식으로 곱한 거 엑스 투 와이 원, 엑스 투 와이 원. 자, 요렇게 해갖고 이분의 일 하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됩니다.